네, 리뷰 호주일보 이천일 년 십이월 칠일자 일면 탑으로요. 선박 난민계획 악수 인정. 궁극적으로 호주가 대부분을 수용할 듯. 필립 러독 이민장관은 선박 난민의 남태평양 수용 계획에 대해 지속적으로 운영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했다. 지난 구월 난민 선박을 남태평양 섬으로 보내 그곳에서 난민 심사를 받도록 했던 정부의 계획이 악수였음을 정부 각료로서는 처음으로 인정한 셈이다. 현재 나우루와 파푸아뉴기니에 수용되어 있는 난민 선박의 난민 대부분을 수용하도록 국제적 압력을 받고 있는 시점에서 나온 발언이어서 주목된다. 그래가고요. 아, 노동당 의원 또 공금 스캔들. 에, 현역 의원의 공금 전용 문제가 심심찮게 터져나온다. 이번에는 린시 타너 노동당 의원이 국회의 연구비를 전용해 갓 결혼한 세 번째 아내 안드리아 엘레니 씨와 함께 월남으로 신혼여행에 갔다는 비난을 받고 있다. 참 한심한 정치인들 많아요. 예, 후려가고요. 아, 이천일 년 십이월 십사일자 호주판 반역자 탈리반 합류. 호주군 투입 지역에서 접전 중 포로로 잡혀 아들레이드에 태어나 호주에서 교육받은 데이비드 힉스라는 호주인이 알카에다 테러리스트가 되어 싸우다가 반탈리반 북부동맹의 포로가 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져 충격을 주고 있다. 아, 데이비드 힉스 씨는 탈리반의 고급 간부로서 호주군이 투입되어 있는 지역에서 반탈리반군과 치열한 접전 끝에 포로가 되었다. 그는 현재 미 국방성 요원에 의해 신문을 받고 있는데 오사마 빈 라덴과 얼마나 가까운지에 대한 조사를 받고 있다. 참 놀라운 소식이죠. 아, 그의 아버지 테리 힉스 씨는 구일일 테러 이 주 후에 그의 아들과 통화했다고 밝히면서 그때 그의 아들이 탈리반에 가입했다는 말을 듣고 그의 극단적 투쟁 집단 가입에 대해 크게 다투었다고 말했다. 아, 중요하고요. 우리는 그가 하는 행위에 대해 지지하지는 않는다. 그러나 아들로서 아직도 그를 사랑하며 그가 살아있는 것에 대해 기쁘다고 힉스 씨는 말했다. 예, 한국 같으면 죽일 놈 살릴 놈 할 텐데요. 예, 할 말 다 하네요. 예.
어, 이천일 년 십이월 이십일일자 순찰경찰 일일 할당량 배정, 할당량 채우기 위해 아무나 단속한다. 아, 어, 고속도로 수, 순찰경찰은 일일 단속량이 부과되어 있으며 단속 실적과 연계하여 진급 심사, 심사 점수제를 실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순찰대 소속의 고급 간부는 범칙금 부과 티켓을 많이 발부하기 위해 쫓기는 심정이며 할당량을 채우기 위해 아무나 단속할 수밖에 없다고 말했다. 예, 호주에도 이런 부조리가 있어요. 이 제도가 실시되면서 교통을 원활하게 하는 등 점수를 받지 못하는 임무는 회피하고 주차 위반, 교통법규 위반, 음주 측정 등 점수를 받을 수 있는 임무에 치중하는 문제점도 지적되고 있다. 예, 후려가고요. 시의원들 극한적 감정 대립, 애쉬필드 카나다베이 와링가 등 망신살. 지난 수요일 보우드 지방법원에는 애쉬필드 시의원들 간의 분쟁에 대한 고발이 접수되었다. 법정 진술서에 의하면 지난 금요일 크리스마스 파티 석상에서 줄리 파사스 의원은 엠마 브룩스 메이어 의원에게 죽여버리겠다. 두고 보라. 너를 죽일 세 명의 이탈리안을 알고 있다. 그들이 너를 없애버릴 거야. 라고 육두문자를 쓰며 협박했다고 한다. 예, 후력하고요. 예, 참 한심한 정치인들 많아요. 호주에도.